부엌에서 돌아가는 거 맞는데. 전등. 나와라, 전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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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오지! 오지! 아, 조졌다! 아! 내 PTSD야! 아, 내 PTSD. 살았다. 조명이 안 보여요. 안 돼. 아니, PTSD 없냐? 아, 진짜 말을 심하게 하네. 100% 100% 한각 보겠구만. 흡사 비싸지. 뭐 한 번만이야. <laughs> 아우한테 화낸 거긴 해요. 아씨, 뭐가 안 보이는데. 아, 낑겼어! 미친! <laughs> 띠리리리리리리리. 띠리리야! <laughs> 아니, 낑겼잖아. 어디야, 여기. 잠깐만. 아니, 불 좀 켜고 살자. 아씨, 우리 오빠 같네. 불을 안 켜고 살아요. 아, 어떻게 가야 돼? 아, 진짜 답답해 죽겠어. 아, 나 지도 본다고 M을 눌렀네. 아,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? 아씨. 나 운전 못해. 간다. 아씨, 이게 맞는데, 여기가 맞는데? 아, 낑겼어, 제발. 아, 뭐가 낑기는 거야, 제발. 죽었습니다. PTS로 사망. 뭐가 나오진 않네? 아, 이거 너무 운전이 어려운데. 자, 자, 한 번 더 꺾고. 오, 깔끔해, 깔끔해, 깔끔해. 안 깔끔해, 안 깔끔해. 에, 왔어, 왔어, 왔잖아, 왔잖아, 밝잖아. 이야, 됐잖아.